같이 타.
죽였구나.
시체 시체가 다시 날라가.
어! 유키 이름 다 죽여 섹스네 그냥.
진짜 야생 그 자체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뭐야 이거?
진짜 레전드다 진짜.
안돼 오지마. 안돼 오지마.
야 이거 병 이거 병
씨발 이 새끼 이제 하다 하다 팀이 파밍하는 것도 방해하려 하네? 야 이 개새끼야.
안돼.
아니 남이 가는 루트에 좀 돌아서 가. 남이 가는 루트는.
이번엔 양보를 해줄게.
왜 여기로 왔어? 왜 여기 있냐니까?
아니 그럼 씨발 여기 있으면 안 돼?
그냥 제 거까지 다 털어먹어.
아! 내가 주, 내가 주. 왜 또 공장으로 가?
내 루트가 이거니까.
아니 아무것도 없는 경고창이 떴는데?
경고를 꼭 뭔가가 있어야 한다는 네 선입견이 잘못된 거야.
이게 선입견이에요? 천 원 모아야겠다. 크레딧 내놔.
난 신이다.
뭐야 credit max 뜬다. 뭐야 이거?
와 credit max가 있어? 제발 처음 알았어.
아니 뭔 소리 하는
어, 볶음 라면이다.
안돼.
뜨거운 오일이다.
내놔 빨리. 내놔.
어.
의외로 성구역이 있네. 게임을 해줘야 알지. 아, 누가 다 지쳐서 안 잡히게 하는 것처럼.
설마 설마 설마.
싫어 싫어.
아니 아, 오 숲에 이렇게 사람이 많아. 불 질러버리면 다 알아서 나가겠지.
<laughs> 소방관이라는 새끼가 씨발.
그러네 소방관이네.
어! 어! 야, 사람 있어 빨리 와!
돌아 돌아 돌아.
빨리 와!
어? 다시 가.
뭐해? 아니 씨 뭐하냐고. 이럴 때 어떡해요?
나도 몰라.
나 왜 빛나시 이거? 뭐지 이거?
그러니까 간지나네.
막 우당탕탕 하고
싶겠는데.
누가 이제 칼 들고 박은 줄 알겠다.
어,
<laughs> 미친 새끼.
양심장 가자 양심장.
나 버그 걸려서 이 새끼 실력박 안 뜬다.
아니 난 왜 아직도 씨발 로딩창이야.
어?
뭐야? 너 끄딱 해야겠는데 그럼? 섬이 너무 좋은데 이러.
와 내가 왔어. 왔는데 밤이네? 근데?